가시죠.
네, 화이팅. 바로 깰게요. 여긴 고정이야, 고정. 간다. 잠깐만, 나 각성기도 안 썼는데 가는데?
안 써요. 빨리 써야지.
아, 지금 쓰면 되지. 야, 시간 금방 될 거만. 그려 봐봐. 썼다고? 아, 우리 파티 안, 안폭 하나. 아, 지금 쓰면 안 된다. 썼어 지금.
소닉이요.
한 번 더. 한 번 더. 오케이. 난 안 맞았어. 아이씨, 빨리 말해줘야지. <laughs>
이제는 알아서 그
나 이거 아, 아무리 해도 모르겠어. 오, 큰일 났네. 맞아. 여기 양, 야각 깨야 되지. 아씨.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다 맞네.
자,
망했어. 망했으면 빨리 말해. 리트하게. 오케이. 음. 아시죠? 때리다가 밖으로 나가세요. 아씨, 나가려다가 나만 맞았네. <laughs> 오씨. 세상 다 맞고 있다. 아씨. 오, 나한테만 와? 아이, 거지 같은 놈이. <laughs> 마력 쐈습니다. 건면님 전멸기 맞으세요. 네. 나 하나 먹었어 벌써. 자, 조심 조심 조심. 저거 밟으면 겁나 아픔. 아유, 나 엄청 넣었어.
자, 밑, 밑에 카운, 카운터 보세요. 카운터 보세요. 아이씨, 꼬리, 씨. 가운데 오세요. 가운데로 오세요. 가운데로 오세요. 가운데로 오세요. 이거 왜 맞아?
뭐야? 어우,
오, 다행이다. 전멸기 피했어요. 우와. 나 방금 멍 때렸어, 방금. 아무도 안 죽었어. 아닌데? 왜 데카가 두 개밖에 안 남았음? <laughs> 아니야. 토리는 봐줌. 밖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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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으로. <laughs> 나 폭주 안 씀. 아씨. 폭주하고 싶다. 하지만
잘 받아오세요.
어, 생겼다. 나 생겼어, 나 생겼어. 갑니다, 때리러.
어, 그거 나 때리고 있어.
아이씨, 꽁점프. 아, 이거. 아, 진짜? 폭주 괜히 했다. 나도 모르게 폭주했어. 전멸기 때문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세 개 썼어. 아, 네, 세 개 썼어, 세 개. 아, 나 폭주하면 안 되는데 폭주했어, 근데.
이거 써주세요.
일, 일 번 파티 각성기 써주셔야 됩니다. 밖으로, 밖으로, 밖으로. 레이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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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. 음. 격하게 반겨주네. 큰 피자. 간다. 아니구나. 아, 나 이거 계속 맞네. 왜 이렇게 컨트롤 못하지? 아, 전화 왔어. 여보세요? 어. 아니,
갔어요.
그거 좀 놔둬봐 일단. 나중에 또 팔어. 어떤 거 사줘. 어.
안폭 드실 때 알려줄게요. 일단 그럼 안에 안 그리고 도발 물고 안폭 알려줄게요.
아유, 저.
도발 두개 안 떴어. 일단 너 달라.
음. 아이씨. 어이구. 피했습니다.
도발 볼 필요 없습니다.
안폭 하나 던져도 돼요? 아, 크리 안 떴다, 씨.
이겼습니다. 안폭.
크리가 안 떴어요? 밖에 피해, 피해, 피해. 아우, 나 뭐 이렇게 맞아. 와갖고.
달라. 달라.
누테랑 야파 썼어. 이길 수 있어. 어, 이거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
약해서
오케이, nice, nice, nice.
도발.
Nice.
어, 루테라는 이거 쫄
응. 그래? 아, 그래?
나와.
바꿨다.
이거는
안 바뀌었나? 바뀌었어. 회폭 던지세요. 응. 아이씨, 왜 이렇게 움직여? 오, 회폭 피했어. 나쁜 놈. 나이스. 좀 이따가.
그래서 안폭
네. 스킬 없어요.
벨라.
뭐야, 어디 간 거야? 어. 아이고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, 감전되는데.
도발. 아, 방금
우리는 감금이 풀리면 일단 계속 코, 고, 고. 어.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
근데 안 와. 이게 어떻게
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아씨. 멍청하게 맞았네.
벨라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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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오, 씨.
아파. 약 세 개 남았어. 안폭 준비. 안폭이래, 해폭. 해폭이요, 해폭. 얘, 얘는 안폭 알고 해폭인데 말 잘못했어.
일단
무력화 시켜야 돼요.
도발.
나이스, 나이스. 스킬이, 아이고, 스킬이, 씨. 스킬이 없네. 뭐 느린 거야. 뭐 나 버서커는 원래 느리니까 맨날. 나이스.
여기서 안 돼요.
쿨일 거야. 그냥, 그냥, 그냥 죽여. 죽일 수 있어.
어, 도발 가능.
도망 다녀. 때리지 말고, 딜하지 말고. 응, 우리 거의 다 죽, 잡아간다.
도발, 도발, 도발.
나이스, 나이스 도발. 나이스 내라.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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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
넬라, 넬라, 오케이.
다 죽어갔어요. 죽어요, 죽어요, 죽어요. 죽었어요. 나이스. 넘어갑니다. <clears throat> 각성약 방금 먹었어. 이것 때문에. 자, 여기서 죽이면 돼요. 박, 오케이.
도발, 도발.
바닥 조심. 아니, 미친놈 어디 가는 거야.
그 나단 방향
그냥 밖으로 빠지면 되는데. 아, 더 빠질 거야. 씨, 너무 안 빠졌다. 그래?
크게 터져서 안으로 들어와야 돼.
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
안개, 안개.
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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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같이 오면 안 돼. 아이고. 오케이.
이건 뭐였지?
죽으면 안 됨. 나도 몰라. 나 패턴 뭔지 기억도 안 나. 바닥 조심. 이라고 말해놓고서 내가 맞네. 아이씨, 밖으로. 안으로. 아, 이거. 숨 보세요, 숨. 숨 보세요, 숨.
안개, 안개 나와요. 네 방.
어, 이쪽으로 오시면 안 돼요. 그렇게. 바닥, 바닥, 바닥.
숨 보세요, 숨. 아, 어디 가니. 붙으세요. 자, 이거는 잡으면은 얘 핵폭 던지면은 맞나? 안 돼! <laughs> 나 루테란 쓰다 죽을 뻔했어 방금. <laughs> 아니? 모르겠어. 내 루테란 어딨어 부하들? 세상 내 루테란 죽었잖아 그럼 다. 어, 나이스. 아, 노크리 크리 안 떴어. 크리 안 떴어. 아, 크리 안 떴어. 크리 안 떴어. 크리 안 떴어. 나이스. 밖으로. <laughs> 큰 점프. 나 약 한, 약 한 개 남았어요. 약 한 개. 이거 핵폭 던져도 되나? 한번 던져볼까? 핵폭 남았는데? 넬라 믿고 딜한다. 이거 뭐야 이거? 일 분, 일 분, 일 분. 어딨어 얘? 나이스. 넬라로 믿고 딜합니다. 아, 딜 있는 대로 다 해야 돼. 잡아야 되는데. 잡을 수 있나 모르겠다. 잡았다. 어, 역시 오오공이. 야, 우리 일 트에 성공했네. 일 트. 일 트 만에 성공했습니다. 일 트. 일 트 성공. 나이스 일 트가.